독맥 세팅 같은 경우에는 선택지가 여기서 바꿀 만한 선택지가 사실 뭐 없어요. 가끔씩 조금 나는 특이하게 플레이를 하고 싶어, 나는 변태같이 하고 싶어 라고 해서 이 풍화물을 7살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 너무 변태예요. 이거는 너무 변태. 진짜 이거는 너무 변태고, 풍화를 7살로 쓰는 이유는 아마 풍화딜을 그냥 꾸준히 말뚝딜로 넣어서 딜량을 높이겠다? 아마 이 생각을 가지시는 것 같은데, 풍화를 무곡으로 쓰는 이유는, 풍화가 이제 무곡 쓰는 이유는 사실 이제 무빙 딜이 가능한 것도 가능한 거지만, 이 7살 대신에 무곡을 쓰는 이유는 저 부채 날리기를 강화시키기 위한 목적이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메인 이유는, 그냥 메인은 결국 부채 날리기 요 강화거든요. 그 이제 강화 부채, 풍화, 강화 부채 요 이제 넘어뜨리고 다시 넘어진 사이에 풍화 놓고 다시 한 번 더 넘어뜨리는 이런 이제 딜 사이클, 혹은 상대가 쫓아올 때 풍화물로 강화시킨 부채로 넘어뜨리는, 그 넘어뜨리는 이 이제 delay 시키는 이 구간 하나하나가 당문한테는 되게 소중한 거기 때문에 풍화 7사를 쓰는 거는 이제 가급적 그냥 생각을 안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영이 파군, 피영이 파군, 피영이 파군을 초창기에 이제 좀 많이 그렇게 쓰던 분들이 계셨거든요. 피영이를 이제 무곡 같은 경우에는 피영이 시간이 이제 2초 감소하고 보호감기가 이제 회복되는데, 파군은 반대로 내가 이제 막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파군을 쓸 경우에는 시간이 17초밖에 돌지가 않아요. 16초밖에. 그럼 피영이 파군은 먼저 쓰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빠져나가는 용도가 아니라 그냥 선타 잡기 위한 용도거든요. 선타 잡기 위한 용도. 근데 이 피영이 파군이 한타가 그 이제 이 논검이 이제 길어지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물려서 피영이를 써야 되는 타이밍이 오는데, 결국 물리는 경우는 온단 말이에요. 물리는 경우가 발생. 그럼 이때는 무조건 피영이 써야 됨. 피영이 써야 하는데, 이 피영이 파군은 폭전성을 같이 쓰면서 빠져나오기 때문에 폭전성 자동 시정.
뭐가 발생하냐면은 기교 낭비가 발생하기 시작해요. 기교 낭비가. 이거를 안 맞고 먼저 쓰는 경우라면은 피영이를 빨리 돌리기 때문에 좋은데, 기교 낭비가 혹천성 기교 낭비까지 같이 되기 때문에 기교가 마르기 시작하고 쿨 관리가 힘들어져요. 그리고 모구 스킬 쿨 관리가 늘어나게 되죠. 큰 반대로 생각을 했을 때 피영이 파군? 그러면은 기교도 남아 돌고 모구 스킬 딱히 쓸 일 없는 경우에는 써도 되지 않냐. 그래서 많이 쓰는 경우가 당문전, 미러전, 당문 미러전 때 피영이 파군을 언제 쓰냐? 게임 시작하면서 선타 잡을 때. 그래서 상대로 하여금 마피영이 쓰게 하는데 이때 나는 파군이니까 좀 더 빨리 피영이가 돌아오는 걸로 위해서 시간을 벌고 잘 때, 혹은 이제 좀 거리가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많이들 하는 게 시야 유독을 서로 이제 주고받을 때 시야 유독 흡수용 요 용도로 이제 쓰게 되는 거죠. 당문 미러전 외에 이제 피영이 파군을 쓸 법한 경우가 초기 이제 근딜 상대로는 초기 이제 바로 붙어서 들어오는, 특히 경직 가져가려는 뭐 태백,
땡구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걸 꺼야겠네. 초기 이제 경직으로 선타 잡으려는 신도랑 태백 상대로는 이 피영이 파군을 이용해서 오히려 먼저 역선타를 가져가는 경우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생각을 잘해야 될 게, 선타 가져가는 것까지는 좋아요. 예를 들어 뭐 막 붙는다, 태백이 붙어서 이제 뭐 쾌검 긁으려고 하든 어쨌든 선타 붙으려고 하는데 1초쯤 남겨놓고 피영이 파군 쓰고 혼연으로 뭐 표창으로 띄우면서 그걸로 이제 거리 벌리면서 같이 간다. 좋아. 그렇게 했으면 좋아요. 근데 문제는 만약에 상대가 붙는데 성공을 하는 경우, 이때 자신은 이미 벌써 탈기 하나를 날렸기 때문에 그 15초라는 delay를 인형 부위 하나로만 이제 버텨야 될 뿐더러 시작부터 기교 낭비를 벌써 크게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 상대가 기교 말리게 하는 식으로 이제 시간을 좀 끄는 식으로 플레이를 할 경우에는 기교가 순식간에 그냥 말라버려요. 그러면은 당문이 이제 모구를 못 쓰게 되는 경우가 나오죠. 그래서 피영이 파군에 대해서는 잘 생각을 해보시고 이제 선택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선택지가 이제 검풍낙엽인데, 검풍낙엽을 무곡의 이제 독맥이 생기면서 당문들이 이제 날아오르게 된 게 이제 무곡 반격 때문인데, 이거를 대신해서 칠살 혹은 파군으로 이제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 검풍 칠살 혹은 파군. 역시 언제? 그냥 당문전 때. 왜? 거리가 벌어져 있으니까. 벌어져 있는데 거리를 좁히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당문전은 거리를 좁히는 사람이 일단 한 두 수에서 세 수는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반대로 거리를 안 좁혀주고 거리를 벌리기만 해도 절반은 먹고 가는 거예요, 당문전은. 그러면은 거리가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효과적으로 상대를 견제할 방법이 딱 두 개예요. 이 이제 칠살 또는 파군, 검풍, 그리고 시야유도. 시야유도 보통 이제 검풍을 칠살이나 파군 쓰시는 분들은 피영이도 파군으로 가져가게 돼요. 그러면은 시야유독에서 당연히 유리하게 되죠. 상대 시야유독은 흡수하게 되고 내 거는 맞추니까. 그리고 거리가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검풍만 돌리면서 딜을 누적시키는 거죠. 당문 미러전을 해보셨으면은 아시겠지만 당문 미러전에서 생각보다 상대에게 붙어서 특히나 이 속박을 맞춘다는 게 상당히 까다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피영이를 쓰게 되는 메인 시점인 이 속박이 거의 안 뜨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속박을 피할 수 있는 게 물리기 전에는 검풍 무곡으로 속박을 풀 수가 있죠. 속박이 당하기 전에 검풍 무곡을 돌리고 있으면은 공격을 막거나 혹은 자신이 검풍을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은 속박이 빠져나오죠. 근데 이 속박을 거의 맞을 일이 잘 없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칠살이나 이제 파군으로 가져가는데, 칠살을 가져가는 이유는 거리를 벌리는 것도 같이 하기 위함이에요. 같이 하려고. 즉 당문이랑 이제 모구가 같이 돌게 되니까 일단 상대한테 모구 붙여놓고 도는데, 만약 상대가 그 타이밍을 노려서 붙는다고 이제 예를 들어 뭐 공중진격이라던가 그런 식으로 붙으려고 할 때 나도 이미 돌고 있으니까 한 번 더 이제 사용을 함으로써 거리를 조금 더 뒤로 벌릴 수가 있죠. 그리고 파군을 가져가는 이유는 포지션 잘 잡으려고 하는 거죠. 그냥 모구는 모구대로 돌아라. 나는 포지션 잡겠다. 그냥 요런 용도로 가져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피영이 파군도 그렇고 혹은 검풍도 그렇고 공력이 점점 고공력화 될수록 자연스레 그냥 무곡으로만, 당문전이라고 할지라도 자연스레 무곡으로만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차라리 무곡에 대해서 그냥 어떤 식으로, 아, 무곡을 이런 식으로 써서 이런 식으로 풀어야겠다라는 거를 연습을 해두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중에 경맥 세팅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없음. 심법 세팅 바로 갈게요. 당문 심법은 지금 거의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이연무를 이제 쓴다라고 가정할게요. 일단 이연무가 없는 경우 먼저 할게요. 이연무 없다. 연무 하나도 없다. 연무가 하나도 없는 경우. 형천, 일단 순서는 상관없어요. 그냥 이제 도움이 되는 거예요. 형천, 비애풍, 살보리, 쉬아유도. 만약에 영웅으로만 세팅한다면 형천, 비애풍, 살보리, 시야유도 요 네 가지를 이제 가져가는 게 가장 베스트가 되겠죠. 근데 물론 이제 수양도 넉넉하게 있어야 되고. 근데 만약에 이제 영웅 심법이 아니라 요게 희귀심법 맞죠? 파란 거는 희귀심법까지 썩는다. 그러면 가져갈 게 형천, 비애풍, 사실상 요 두 개는 메인으로 가져가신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아무리 수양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극초반을 제외하고는 형천, 비애풍 두 개는 앞으로도 계속 쭉 쓸 거기 때문에 가져가 주시는 게 좋고, 수라, 이제 수라, 3개 수라가 될 수도 있죠. 수라. 그 다음으로 이제 봐야 될 게 이제 이런 상생을 가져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비애풍, 수라 가져가면서 형천이 두 개 가져가게 되고, 그리고 비애풍을 이제 높이기 위해서 백인이나 수라, 백인, 아예 형천을 위한 장천, 이런 것들을 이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 외 나머지 이제 희귀 심법들의 경우에는 크게 도움이 될 만한 게 사실 잘 없어요. 그래서 나머지는 거의 요 희귀심법을 만약에 일단 빼고 요 희귀심법 3대장이라고 할게요. 희귀심법 요 외에는 쓸만한 희귀심법이 사실 딱히 없어요. 그래서 수라 같은 경우에 이제 PBE까지 레이드까지 가져가게 되니까 이제 계속적으로 좀 가져가는 경향들이 대부분 있을 거예요. 수라를 아마 버릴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특히 당분들은. 그래서 수라는 거의 마지막까지 들고 가신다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실제로 보면은 지금 고공력자 분들 중에서도 아직까지 수라 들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가져가고 영웅심법. 그 순서가 형천이랑 비해풍은 이제 그냥 평생 친구예요. 평생 친구. 얘는 쉬아유도 얘는 이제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기는 한데 참 없으면은 많이 아쉬울 거예요. 그래서 쉬아유독은 결국에는 올리기는 해야 되는데 조금 중요도가 떨어진. 살보리 있으면 참 좋아요. 있으면 정말 좋은데 정진이 잘 돼야 돼요. 살보리가 정진만 잘 되면은 연무 생명 포기하셔도 돼요. 정진만 잘 되면 연생 필요 없어요. 한참 뒤면은 모르겠지만. 그럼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면 되고, 그럼 이제 연무 같은 경우는 연무 당연히 1tier 통찰, 2tier 2tier 생명, 힘, 요거는 본인 플레이 스타일 따라 나뉩니다. 생명이냐 힘이냐 이거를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냥 말 그대로예요. 생명, 그냥 이제 오래 생존, 힘, 그냥 한방 한방 뼈 때리기. 낙공일수록 오히려 힘이 더 효율적이에요. 공력이 낮을수록. 왜냐하면은 생명 올려봤자 어차피 당문은 녹는 거는 매한가지예요.
뭐 상대 콤보 더 버티게 되는 그런 거 없어요. 생명 올린다고. 생명 올려봤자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힘을 올려서 차라리 상대 공격을 뭐 검풍 반격이나 뭐 이제 탈기나 무빙으로 피하고 그냥 힘으로, 연무 힘으로 그냥 확장 딜량을 늘려서 상대를 빠르게 잡는 게 차라리 내 생존에 더 도움이 된다. 그런데 반대로 이제 공력이 비슷해지거나 높아질수록 생명이 효율이 쭉 올라가요. 힘 반대로 쭉 떡락. 이게 어느 시점이냐는 조금 달라지는데 연통과 비해풍이 충분한 이제 효율을, 정진가 효율을 이제 보이게 되고, 요 기준이 대략적으로 이제 9단계 시기, 이제 9999가 완성이 되는 시점쯤부터로 갈게요. 9999가 되는 시점. 물론 4심법은 이제 막 3, 4심법은 이제 막 9 올렸겠지만 이쯤부터는 점점 생명이 좋아져요, 확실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후에를 생각하면은, 나중을 생각하면은 당연히 결국 당문들은 연무 생명을 연무 힘보다는 더 많이 가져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공력이 높아질수록 점점 더 연무 힘의 선택지는 없어져요. 자, 그럼 잠시 이제 이런 기본 세팅이 아니라 변칙 세팅. 뭐다? 이게 내공 세팅. 왜 자꾸 을 이게 왜 붙지? 그럼 내공 세팅을 가져가는 게 두 개죠. 연무, 기력, 그리고 뭐였죠? 이거 이름? 풍화옥새였나? 맞죠? 풍화옥새. 이 내공 세팅을 가져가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왜 가져가지? <laughs> 공력이 낮으니까. 위에 말한 연무 힘이랑 어떻게 보면은 연무 힘을 쓰는 이유랑 비슷한데 더 극단적인 공력 극복법. 왜? 명중이 낮아도 되니까. 기본적으로 명중이 낮아도 돼요. 명중이 낮아도 오케이. 치명타 역시 낮아도 오케이. 그래도 딜은 잘 들어가.
뭐 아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이 외공과, 내공과, 호신과, 명중과 그리고 이 강기에 물리는 이런 이제 구조가 있잖아요. 천애명월도 같은 경우는 강기, 그 캐릭터 밑에 있는 이 흰색 바, 보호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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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외공 캐릭터한테는 치명적인 딜감 요소예요. 저 보호강기를 깎지 못할 경우에는, 보호강기를 못 깎으면은 딜이 내공만 들어가기 때문에 내 딜량이 낮고, 딜량이 낮을수록 그리고 명중이 낮을수록 외공이 안 박혀요. 외공이 감소도 아니고 안 박혀요, 그냥. 하지만 항상 어느 순간에도 박히는 게, 어느 순간에도 항상 고정딜이 들어가는 게 바로 내공이거든요. 내공 공격, 방어가 아니라 내공 공격. 이렇게 천양이나 진무들이 딜량이 쭉쭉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내공이 높아서인데, 그렇기 때문에 당문들이 공력이 낮을 때 어차피 지금 내 세팅으로는 내가 지금 상대하고 있는 저 사람들의 호신이랑 치명 회피랑 호신 이런 거를 뚫지 못할 명중 치명타다. 그럴 바에는 이 도움도 안 되는 외공 공격 올리지 말고 아예 내공 공격을 올려서 그냥 꾸준하게 딜을 확보하겠다. 바로 이거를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냥 이게 사실 공력차가 좀 어느 정도 꽤 나는 구간에서 먹히는 거예요. 공력차 뭐 끽해야 뭐 2, 3천? 아니면 뭐 4, 5천? 이 정도에서는 사실 크게 의미 없어요. 진짜 공력차가 5천 오버하는 구간에서나 확실한 이제 효율을 보이기 시작하죠. 내공 세팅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어디에서 많이 보이냐 하면은 중석 당문들, 만약에 이제 그 당문 논검 배우려고 중석 방송 보시는 분들이, 중석 당문들 그 잘하는 분들이 그 되게 낮은 공력 당문 대리 방송하는 거 보면은 이제 낙공 당문 대리 논검 방송 시 이 내공 세팅 당문들이 종종 나와요. 왜? 공력 기본적으로 5천에서 7천 깔고 가거든요.
이 경우에 이제 먹히는 게 아무리 내가 잘해도 내가 이미 상대의 공격 모든 거를 다 패턴을 파악해서 다 반격치고 다 피했는데 정작 내 딜이 안 들어가면은 그냥 확정타 맞고 죽게 되거든요. 그 확정타 맞고 죽기 전에 그냥 내가 충분히 피할 건 피해준 뒤에 그냥 내가 때릴 때 최대한 이제 딜을 많이 뽑아내려고 이때 쓰는 게 내공이라, 내공 세팅은 지금 한 섭에서는 내공 당문은 사용해도 돼요. 사용은 오케이. 근데 이게 기력태백 같은 효율은 안 나와요. 지금은. 소천신도 막 떠올라서 지금 다 소천신도 호신신도 하잖아요. 그만큼의 효율은 안 나와요. 뭐 외공진무 효율 안 나와요. 효율은 많이 떨어진다. 근데 메리트가 딱 하나 있죠. 내공 세팅 금전적으로 싸게 먹힌다. 이거는 있어요. 이거는 정말 길게 보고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아까 전에 이제 메인 심법으로 다시 가서, 그럼 연통 예를 들어 이제 이 심법을 이연무를 뭐 예를 들어 연통 그리고 연생으로 가져갔다. 그럼 남은 거는 이제 형천이랑 BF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쉬아 유독이에요. 이 쉬아 유독을 그러면 언제 쓸까? 이게 물론 연생이 아니라 연힘이라도 쉬아 유독을 언제 써야 되는지 누구 상대로 쓰죠? 이게 이제 나오거든요. 쉬아 유독이 물론 뭐 치감도 있고 내력 소모도 있고 한데, 사실 이 치감이란 거는 애매한 부분이긴 해요. 이게 치감이란 게. 왜냐면은 이 시야 유독이 지속시간이 그렇게 긴 것도 아니고 이 치감을 먹힌다고 하는 게 천양 하나뿐인데 천양힐이 한 번 넣고 땡은 아니거든요. 천양힐 계속 쓰죠. 향이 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 천양힐을 생각해서 쉬아 쓴다? 이거는 사실 그렇게 좋은 생각은 아니에요. 베스트가 아니다. 쉬아는 그냥 내력 소모. 그래서 상대로 하여금 막 구르지 못하게 하려고, 혹은 막 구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을 때 만들 때 그만큼 피해 누적시키려고 요거거든요. 그럼 저희가 이제 봤을 때 돌진기가 특화된 캐릭 상태로는 시야가 오히려, 그러니까 돌진기가 많은 문파한테는 시야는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 뭐 시인이, 신도 이런 애들이 막 굴러와서 사실 막 때리고 하진 않거든요. 물론 막 성에 나가지고 굴러와서 막 그렇게 쓸 수는 있겠지만 사실 신의 신도 상대로는 시야가 큰 메리트는 없어요. 근데 이제 반대로 좀 구르는 식으로 해서 단발 돌진이나 아니면은 장거리 이제 공격 맞추려는 문파 상대로는, 혹은 거리 싸움하는 상대로, 문파 상대로는 좋은데, 대표적으로 태백, 뭐 찐무, 천양. 천양은 힐 때문이 아니라 이 내력 소모시키는 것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다 똑같아. 딜을 길게 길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한번 자기 원콤 놓고 호흡 가져가는 이제 문파 상대로는 이런 시야 유독이 좋아요. 그리고 가장 이제 재수없는 당문들 상대로도 좋아요. 이렇게 시야 유독을 그래서 이제 나눠야죠. 그럼 지금 있는 문파가 시야 유독 안 써도 되는 문파. 이렇게 시야 유독을 쓸 수 있으면은 사실 좋아요. 시야 유독이 되게 이게 꿀이기 때문에 이 내력을 깎아먹는 게, 이 내력은 솔직히 뭐 신이 신도라고 해봤자 사실 얘들도 내력 없으면은 내력 없는 것만큼 당문들이 상대하기 쉬운 문파가 없잖아요. 그래서 시야 유독을 사실 뭐 다 써도 되긴 한데 굳이 안 써도 되는 문파 하면 신이, 신도, 개방. 개방도 사실 내력 회복 때문에 쓰면 좋긴 한데 반대로 개방을 지금 공격 수준에서는 시야가 굳이 필요하진 않아요. 신이, 신도, 개방, 그리고 하나가 뭐였지? 오독. 요렇게. 이렇게는 시야를 한번 빼보고도 상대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한번 시야 없이 상대해보는 방법 연습해도 좋음. 물론 시야 쓰면 댕꿀.
그럼 다음으로는 이제 이 순서 같은 경우인데 연통, 형찬, 연생, 비애. 뭐 예를 들어 저는 이제 연통, 형창, 연생, 비애 이 순서를 바꾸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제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뭐 연힘은 일단 배제를 할게요. 제가 연힘을 안 쓰니까. 이 부분은 이제 내 세팅이랑 상대 세팅이랑 비교를 해보는데 결국 어느 부분을 비교를 해보냐면은 이 치명, 치명의 비 부분 그리고 명중, 호신 요 두 가지를 중점으로 보면서 순서를 바꿀 수도 있어요. 다만 현재 다 풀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다 9999 풀충인 사람 아마 많이 없을 거예요. 사람 없고 정진 다 된 사람 없음. 아마 없을 거예요. 지금 아마 공력 1위인 분들도 거의 없을 거예요. 당문 공력 1위인 분들 그 정도 급 아닌 이상은. 그렇기 때문에 순서를 바꾸는 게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끽해야 뭐 형창과 연생을 바꾸는 정도, 혹은 연생과 비애풍을 바꾸는 정도, 이 정도로 이제 나눌 수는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심법이 모두 풀충 플러스 충분한 정진이 되었을 때 고려할 부분. 그래서 중국 당문들이 심법을 자꾸 막 바꿔가면서 상대하는데 그만큼 세팅이 그래도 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가능하다. 한국은 불가능. 현재는 별로 의미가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심법 세팅이고요.